자, 송이 따라왔습니다. 송이 따라왔는데, 아, 여기 옆에 조그만 이게 계곡 같은 게 하나 있고요. 계곡이라고 하면 실개천이에요, 실개천. 이 개천을 따라서 쭉 올라가야 되고요. 아, 소나무가 굉장히 많은 곳이에요. 근데 여기 보시면은 바로 옆에가 찻길이에요. 찻길 보이시죠? 예, 아주 가까운 데예요. 찻길에서. 지금 시간이 오후 다섯 시가 넘었는데 한 시간만 잠깐 올라갔다 올 건데, 아주 굉장히 가-, 차에서 가까운 곳이고, 어, 길에서 가까운 곳이라서 올라가는 건 한 십오 분 정도만 올라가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제 차를 여기다 세워놓고, 어, 이렇게 산을 타서 좀 올라가 보겠습니다. 아, 아주 가까운 곳이기 때문에 시간은 걸리지 않을 거예요. 근데 오늘 가서 몇 개나 딸 수 있을지, 예, 잠깐 시간 내서 잠깐 한번 올라와 본 겁니다. 자, 올라가서 다시 영상으로 뵙겠습니다. 아, 지금 시간이 저녁 여섯 시입니다. 여섯 시. 예, 산속은 벌써 어두컴컴해지고, 예, 이러고 있습니다. 예, 송이를 한 송이 찾았습니다.
그 주변 잘 살피세요.
예, 예.
찾았죠? 올라간 거에 찾았나요? 어, 혹시 표시돼 있나요?
아니요.
아, 그럼 다 찾았어요.
아, 송이를 찾았는데 두 송이입니다. 두 송이. 예, 예. 상태가 어떤가 좀 보겠습니다. 예. 예쁘게 올라왔네요. 음, 상태 아주 괜찮습니다. 예. 두 송이. 예, 요 근처에 또 있을 거예요, 송이가. 그렇다고 여기 보시면은 소나무 밑은 아니잖아요. 이렇게 보시면은, 예, 소나무도 없고, 어, 잡목이 있어요. 근데 소나무가 거기서 한 이 미터 정도 떨어진 곳에 있죠. 이렇게. 예, 여기서 이 뿌리에 균사가, 어, 살아 있어서 자, 올라왔습니다. 일단은 상태 좋은 거 두 송이 땄습니다.
빛 보고 나와, 애들.
예, 예, 붙여보세요. 가재. 야, 정말 오랜만에 봤네, 가재를. 얘는 다리가 짝짝이네.
나도, 나도 카메라만 한 찍지.
<laughs>
저 위에도 있던데.
그래요?
예.
야, 내가 이거 몇 년 만에 보는지 모르겠네, 이, 저기를.
아직 있어, 이거. 내가 있, 가까이에.
예, 저기가 <laughs> 짝짝이야.
아니, 하나 부러졌겠지.
기형아야, 기형. 예, 하나 새로 나와, 나온 것 같아, 새로.
응.
<laughs> 가재도 봅니다. 이 밤에, 깜깜한 밤에. <laughs> 야, 이쁘다, 이뻐. 이렇게 좀 이렇게 보세요. 뒤에 보게. 어, 후레쉬 좀, 후레쉬 좀 좀 보세요. 뒤에. 배에 알 실었나 보게. 아직 알은 안, 안 실었네. 음. 야, 산속의 가재. 다리는 하나 부러져가지고 새로 난 것 같아. 기형으로. 음. 반갑다, 가재야.